나이가 들면 음식을 씹는 게 점점 힘들어집니다. 치아가 빠지거나 흔들려도 병원 가는 걸 미루는 분들이 많죠. 틀니가 필요해도 가격이 부담돼서 참고 사시는 어르신들, 사실은 정부가 비용 대부분을 지원해주는 제도가 있다는 걸 모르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만 65세 이상이면서 건강보험료가 낮은 분이라면 틀니나 부분 틀니를 만들 때 본인 부담금이 1030%로 크게 줄어듭니다. 쉽게 말해 100만원 넘게 들던 틀니를 10만원, 많아도 30만원 정도만 내고 제작할 수 있는 겁니다. 치과 진료가 까다롭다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국민건강보험공단에 등록된 병원이라면 어디든 신청 가능하고 기초생활수급자나 차상위 어르신의 경우 전액 무료로 틀니 제작이 가능한 경우도 있습니다. 틀니는 단순히 밥을 먹기 위한 도구가 아닙니다. 씹는 힘이 약해지면 영양 섭취가 줄고 전신 건강에도 영향을 줍니다. 또 발음도 뚜렷해지고 표정도 훨씬 생기 있어지는 만큼 자신감을 되찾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혹시 주변에 이런 정보를 몰라서 몇 년째 불편을 참고 지내는 어르신이 계시다면 이 내용을 꼭 알려드리면 좋겠습니다. 신청은 가까운 치과에서 상담만 받아도 가능하고 자격 확인은 병원에서 직접 도와주는 곳이 많습니다. 건강은 치아에서부터 시작된다는 말, 괜한 말이 아닙니다. 비용이 걱정돼서 미뤄왔던 분들이라면 이번 기회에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